안녕하세요. 오늘은 필러가 진짜 녹는지 안 녹는지 한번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제가 아무리 필러가 100% 녹는다 라고 얘기를 해도 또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자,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. 얘가 필러고 얘가 필러 녹이는 주사예요. 제가 이 트레이에다가 한번 시험을 해볼게요. 자, 필러를 한번 짜볼게요. 자, 그 다음은 필러 녹이는 주사를 한번 짜볼 거예요. 닿자마자 녹는 거를 볼 수 있으시죠? 이렇게 군데군데 뭉친 애들은 보통은 마사지로 풀어줘요. 그래서 우리 몸에서 이 상태로 흡수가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물이 되어 버렸는데요. 신기하죠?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도 더 이상 필러가 녹을지 안 녹을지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. 필러는 100% 녹습니다. 이상입니다. 안녕.